오늘 부활주일 맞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일의 기도회 동안 우리 인사 나누었던 인사를 한번 또 하겠습니다. 인사할 때는 크게 환하게 웃으면서 우리 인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자, 우리 옆에 사람 세 사람에게 인사합니다. 시작. 예수님 닮으셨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크게 두 가지 준비를 했는데 식사 준비를 좀 잘 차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식사를 하시고 예수 안에 또 믿음 안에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서로 교제하고 그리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 들어오시면서 이제 보셨겠지만 그 맛있는 과자가 있었는데 우리 연세 제일 높으신 우리 이춘영 목장의 우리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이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살면 얼마나 더 살겠나, 얼마나 더 봉사하겠나 하는 그런 정말 종말론적인 그 신앙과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을 대접하는 거니까 그런 마음 가지고 서로 또 교제하시는 것도 은혜의 시간이 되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런 말씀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렘브란트의 그림 제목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라 했는데 사실 내용을 끝까지 읽어보게 되면 가다가 다시 돌아갔어요. 다시 돌아간 두 제자. 왜 돌아갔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들이 달라졌죠. 생각이 달라지고 또 판단이 달라지고 그리고 행동과 삶이 달라져서 돌아갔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달라지고 변화됐나 하는 것들을 우리는 다 보게 되는데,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 이 변화의 과정 속에 일어나는 몇 개의 단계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이 부활의 예수님이 이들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낙심하고 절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들이 이제 낙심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그들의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말을 하면서 이들은 부활의 주님에 대한 기대 없이 그냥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중요한 사실은 내 안에 주님이 계신데 우리는 이 주님이 계시는 것을 얼마나 의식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이들을 찾아오셔서 이들과 동행할 때에 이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 옆에 계셔도 주님이신 줄 몰랐어요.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이 주님이 나의 능력이라고 하는데도 우리의 눈이 가리워지고 우리 귀가 어두워져서 이 주님을 보지 못하고 듣지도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육신, 내 생각이나 판단이나 경험만을 더 따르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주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절망에 빠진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도저히 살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를 가졌지만 이 아이를 과연 낳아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월남전이 한창일 때 미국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대단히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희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에 사는 우리들과 같은 신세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차를 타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가슴에 막 전율이 막 오기 시작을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아스팔트에서 싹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 시커먼 정말 싹이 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싹이 났다고 하는 걸 보면서 한순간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놀랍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스팔트 위에서도 싹이 난다. 아스팔트 위에서도 싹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
이제 이들은 자기를 절망스럽게 만들었던 세상의 형편이나 처지를 바라보지 않고 아스팔트 위에서도 싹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찬송을 썼습니다. 그 찬송이 여러분이 잘 아는 이 찬송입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는 그 아스팔트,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아스팔트 위에서 싹을 틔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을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 동시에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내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시는 것이에요. 왜 성령님을 보시지 않습니까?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하시는 그 주님을 왜 바라보지 않으세요? 이 안에 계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찬송이 영어상으로는 이렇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걱정도 없고 근심도 없고 그리고 내 삶에는 기쁨이 충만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는 이미 만났어요. 그리고 내 안에 주님이 찾아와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을 이제는 세상을 보지 마시고 내 약한 육신을 쳐다도 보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신 주님, 그분이 약한 나를 들어서 강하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을 밝게 만드시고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 오늘 이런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실망하고 낙심한 이들에게 성경을 읽어주시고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때 가슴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거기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거기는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성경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분명합니다. 예수님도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살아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언제나 삶의 기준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때그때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원수들은, 마귀들은 예수님에게 요구를 합니다. 한번 너를 구원해 봐라. 네가 그렇게 능력이 많다며 그거 우리한테 좀 보여줘 봐. 예수님은 다 거절하십니다. 그리고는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성경 말씀 이루기 위해서 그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의 고난 어떻게 피해갔으면 했지만 결국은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길 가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 땅에 심겨지면 싹이 나게 돼 있어요. 죽으면 사는 거예요. 내 생각과 판단 다 죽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말씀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상상하지 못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선교 잡지에 소개된 이야기를 보니까 남아프리카의 한 밀림의 인디언이 선교사가 주는 성경을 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마을이 달라지는 겁니다. 한 부부가 이야기합니다. 여보, 성경 말씀엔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남편은 아내에게 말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말하고 성경이 항상 기준이에요. 성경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그 마을 사람들이 다 우상숭배해도 하나님 섬기고, 마을 사람들이 다 여자를 종처럼 부려도 정말 내 사랑하는 자, 내 뼈 중에 뼈 이렇게 사랑하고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세상이 뭐라 그러다 성경대로 사니까 행복해지는 거예요. 성경대로 사니까 마을 사람들이 이 부부를 닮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위기가 뭡니까? 여러분, 교인 수가 줄고 재정이 줄고 그것도 위기입니다. 그러나 더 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게 위기예요. 교인들이 참 웃기는 얘기를 좋아한다 그래요. 전 잘 웃기지 못하니까 전에 어느 성가대원이 나보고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은 웃기려고 애쓰는 게 더 웃겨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웃기는 얘기는 당장은 즐거울지 몰라도 그게 생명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하는 일이 다 어떻게 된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최대의 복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절대로 우리를 절망 가운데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축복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부활의 기쁨과 그런 부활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부활신앙, 종말신앙, 하늘신앙으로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시 돌아갔어요. 돌아가니까 누가 있어요? 예수를, 부활을 믿는, 부활을 이야기하는 공동체가 그 안에 있습니다. 이들이 교회입니다. 이들이 만나서 하는 이야기는 부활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만나가지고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이야기가 뭡니까? 그건 부활이에요. 죽으나 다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 절망적인 얘기를 하면서 세상적인 얘기를 하면서 낙심하고 못 살겠다 그럽니까? 그러지 마세요. 부활을 얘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하늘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어떻게 불러가실지 몰라요. 연세 높으신 어른들만 우리보다 앞으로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그 어른들보다 더 빨리 갈 수도 있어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결코 길지 않습니다. 대학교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면 무엇을 하실 것 같습니까? 그건 말해보세요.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여러분은 무엇 하실 것 같습니까? 내일 세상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무엇을 하시겠어요?
근데 학생들이 적어서 발표한 것을 보니까 거창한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여동생에게 사주기로 오래전에 약속했던 드레스를 사주겠습니다. 하루 종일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아는 모든 사람에게 전화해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 좀 더 진지해지니까 한 학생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렸을 때 우리를 버리고 간 아버지를 찾아가서 용서한다고 말하겠습니다. 학생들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강의가 끝날 무렵에 교수님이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끝날 때까지 가장 중요한 일을 하기로 미룬다는 것은 정말 어리석지 않습니까? 그리고 칠판에다가 이렇게 썼습니다. Do it now. 지금 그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하십시오. 지금 하셔야 됩니다. 나중 없어요. 우리는 늘 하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이미 하늘나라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땅에 너무나 소망을 두지 마세요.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며 살아가는, 그리고 하늘 아버지께 기도하는 우리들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을 받을 거예요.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광을 차지하시겠습니까? 우울증에 고생하는 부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정신의학자가 만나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할머니 문제가 뭔지 알겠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엄청난 집에 살면서 엄청나게 큰 화원에 꽃을 키우면서 혼자만 즐기고 계시네요. 만약에 저라면 누가 생일이나 결혼식, 기념일, 특별한 일을 맞을 때마다 이 화원에 있는 꽃을 선물하겠습니다.
할머니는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에게 꽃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생일을 알아 찾아가서 생일 꽃을 선물하고, 결혼기념일을 찾아가서 결혼기념일 꽃을 선물하고, 그 집에 아이가 낳으면 아이 낳은 집에 가서 선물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세상을 떠나니까 지역신문에 이렇게 실렸다 그래요. 꽃의 여왕이 죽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조문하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그분의 우울증이 고쳐졌다는 말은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우울증 때문에 그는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기를 원하십니까? 건강하기를 원하세요? 그럼 건강해서 뭐하게요? 부자 돼서 뭐하게요? 목사 돼서 뭐 하시겠습니까? 그게 인생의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라는 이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안에 부활을 이야기하는 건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여러분 만들어갈 때 이 교회는 진정한 예수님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나 우리는 안 되는 일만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보세요. 내가 살아있는 자인가? 죽은 자는 아닌가? 신학적인 논쟁이나 하고 무엇이 옳으냐 그러냐가 아니라 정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을 의지해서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길 것인가? 그리고 기도하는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남이 아닙니다. 나를 보세요. 내 안에 계신 부활의 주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의식하고 의지하세요. 못할 일이 없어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성경대로 사십시다. 그 안에 하나님의 비전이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축복이 다 있어요. 세상 말 너무 듣지 말고 오늘 성경이 우리의 전부가 돼. 나는 우리 교인들이 한결같이 이 큐티책 가지고 매일 성경 한 장은 좀 읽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복 있는 그런 인생 아닙니까? 복이 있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하늘의 보물을 쌓는 그 일들 우리 공동체 속에서 하고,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지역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모델이 돼가지고 나도 저들처럼 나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부활의 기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